가성비 좋은 그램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지금 미친 세일 중인 그램 16인치 코어 울트라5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에이, 대기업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지금 무려 35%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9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94,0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쿠폰 할인 51만원을 받으실 수 있으며 와우 회원은 추가로 94,800원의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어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29만 1,200원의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99만원짜리 LG그램 16인치 노트북을 129만 1,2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69만 8,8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14개월 무이자 할부로 계산하시면 한 달에 92,000원 꼴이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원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CPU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울트라 3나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울트라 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으로 책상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책상이 넓으면 더 많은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것처럼 램 또한 멀티태스킹 성능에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엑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5kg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14, 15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16인치에서 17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과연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199g으로 휴대에 정말 좋은 무게입니다. 16인치 크기 중에 이렇게 가벼운 모델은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 정말 이름처럼 가벼운 그램이네요. CPU로는 인텔 울트라5 탑재 모델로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캐주얼 게임까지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초고해상도 WQXGA 디스플레이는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과 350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I를 통해 더욱 강력해진 그램 링크를 통해 아이폰 사용자도 편하게 파일 공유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드리는 그램 제품은 윈도우 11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수령 즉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